이제 정개특위는 남은 열흘밖에 없습니다. 특위 연장은 그냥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그러니까 삼분의 일쪽짜리 누더기 연동형제가 개혁이라고 주장하시는 겁니까? 저는 개악이라고 생각합니다.
갈 길은 멀고 바쁜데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예, 결국은 자유한국당 빼고 임시국회를 소집하기로 했죠. 그리고 어제가 그 첫날이었습니다. 아, 의사일정 합의가 안 돼서 본회의는 열지 못했습니다만 유일하게 열린 전체 회의는 단 한 곳, 정치개혁 특위였습니다. 그런데 시작부터 고성이 오갔어요. 자유한국당 간사 장제원 의원이 그러니까 한국당을 대표해서 참석을 했는데 왜 한국당을 빼고 이런 의미 없는 시위성 회의를 하느냐, 이렇게 반발을 한 겁니다. 사실 정개특위는 오는 삼십 일이면 기한이 끝이 납니다. 아, 그 기한 연장에 합의를 해야지만 연장이 되는 건데 지금 자유한국당은 심상정 정개특위 위원장이 물러나야만 우리는 기한 연장을 해줄 수 있다. 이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남은 기한은 열흘. 그렇다면 심상정 위원장의 생각은 어떤지 오늘 한번 직접 들어보죠. 국회 정개특위 심상정 위원장, 정의당 심상정 의원 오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유, 감기 걸리셨나 봐요.
예, 감기가 걸렸어요.
목소리가 오늘 좀 색다른 목소리.
아, 좀, 좀 더 매력적인 목소리가 됐습니다.
<laughs> 신선합니다. 아, 그래.
<laughs>
아니, 그날, 그나저나 어제 정개특위를 그러니까 열긴 연 거죠?
정개특위는 정상적으로 합법적인 전체 회의를 소집을 한 겁니다.
이게 지금 얼마만입니까?
아, 오, 그러니까 삼십 일 새벽에, 사월 삼십 일 새벽에 망치를 제가 두들기고 패스트, 예, 패스트트랙 지정하고 한 이후에 한 오십일 일 만이죠.
예, 예, 예. 그게 마지막이었던.
오십일 일 만.
아, 오십이 일 만에 문이 열렸는데 자유한국당에서 홀로 참석하신 이제 장제원 간사가 <laughs> 이런 아무 의미 없는 시위성 회의를 왜 하는 겁니까?
네, 네. 네.
이렇게 고성을 지르시더라고요.
음. 그 장제원 간사가 그, 저, 좀 말빨이 세잖아요.
예. <laughs> 말씀 잘하시죠.
<laughs> 그 이제 뭐 본인 생각 이전에 이제 당으로부터 부여받은 이제 역할이 있으니까 이제 와서 간사로서 이야기를 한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어제 그랬어요.
<laughs> 예. 음.
아니, 국회의원이 국회에 출석해서 의정활동을 열심히 하고 특위위원이 특위에 출석해서 성실하게 하는 게 의미가 없으면 도대체 그 당에 의미 있는 건 뭐냐.
음. 아, 그게, 그게 의미가 없는 거면, 어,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장제원 간사가 그 황교안 대표, 어, 또 뭐 나경원 대표 그 방침에 줄을 서는 거는 뭐 이해를 하는데, 왜 정개특위위원들을 왜 자유한국당에 줄 세우려고 하냐, 내가 이야기했습니다.
아. 그 장 의원이 뭐라 그러세요?
아무 말 안 하죠.
아무 말.
<laughs> <laughs> 못하지요.
그러니까 장제원 의원은 이런 거예요. 지금 삼 당 원내대표가 국회 정상화를 위해서 계속 논의 중인 상황에서 정개특위만 이렇게 가동하는 거는 문제다. 이거는 제일 야당 한국당을 자극하는 거 아니냐.
음.
이런 항의를 하시는.
그게 이제 한 오랜 세월 동안 그 교섭단체 양당이 법도 무시하고 민심도 무시하고 어, 법 위에서 그 이 뭐 두 당이 합의하면 모든 게 다 어, 합리화되는 그런 관행에 지금 어, 그런 관행이 낳은 어, 지금 끝판왕 같은 그런 모습이 지금 자유한국당의 모습이다.
음. 음. 아.
왜냐하면 정치 협상도 법을 존중한 토대 위에서 돼야 되고 또 타협도 민심의 기초 위에서 돼야 되죠.
어. 예, 예.
지금 육 개월 동안 일 개월도 지금 국회가 안 열렸단 말이에요.
예.
지금 국민들이 국회를 그 놀먹 국회라고 그래요.
음. 놀고 먹는 국회.
예, 놀고 먹는 국회.
놀먹.
예, 그래서 지금 뭐 세비 반납 법안을 만들어라, 뭐 국민 소환제를 만들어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계신데, 뭐 그건 아랑곳하지 않고 오로지 내 뜻대로 안 되면 안 된다.
어. 네. 예. 음. 맞습니다. 음.
아, 이제 자유한국당의 저런 모습 보이는 것은 결국은 개혁을, 에, 개혁을 가로막기 위한 것이다.
음. 예.
자신들의 기득권을 내려놓지 않기 위한 그런 그 몸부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몸부림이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조경태 의원, 자유한국당 조경태 최고위원하고도 인터뷰를 했습니다만, 조경태 최고위원 말씀은, 아니, 경제청문회 해달라는 거 그거를 왜 못 받느냐.
음. 음.
경제에 문제가 있다는 국민들의 아우성이 있으면 그 경제청문회만 받으면 우리가 가겠다는 건데, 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왜 양보를 안 하느냐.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어, 이제 우리 국회 운영, 그러니까 국회는 국민의 그 대표이기 때문에 운영의 원칙은 어, 법과 또 민심에 기초해야 돼요.
예.
근데 에, 처음에 이제 저 뭐 패스트트랙 사과하라고 했다가 뭐 사과도 적반하장이지만은 사과해야 될 때는 민, 저 자, 자유한국당이 석고대죄를 해도 시원치 않지만은 근데 그래도 뭐 타협을 하려고 어떻게 이제 문구도 만들고 그랬는 모양이에요.
음. 예, 예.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또 이제 무슨 일 대일 영수회담 하자. 그래서 그는 오자, 오당 대표회담 하고 동시에 또 일 대일도 하자.
음.
이렇게 하니까 그 다음에 또 패를 바꿔가지고 경제청문회 하자.
예.
그러니까 진정성이 없는 겁니다. 뭐,
경제청문회를 그럼 뭐 받으면 또, 또 다른 요구를 할 수도 있다, 이렇게.
그러니까 계속 패를 바꿔가면서, 어, 이제 국회 보이콧 명분으로 삼는 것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요. 경제청문회 물론 할 수도 있지만 지금 국회 열어서 하려고 하는 게 지금 그 추경 처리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추경 자체가 어, 예결위가 열리면 지금 이야기하는 홍, 어, 홍 부총리도 나오게 되고 관계 장관들 다 나와서 결국 경제 공방이 되게 돼 있는 거거든요.
예, 예. 이름만 청문회가 아닐지 몰라도 내용은 청문회가 사실상 될 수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는 뭐 경제 저 민생을 어떻게 살릴 거냐 이런 어, 대안 모색을 위한 진정성 있는 제안이라기보다는 국회 보이콧을 연장하기 위한 명분이다.
아. 음, 음. 그렇게 보시는군요.
저는 그렇게 보고요. 또 하나는 계속 이제 경제를 들고 나오는 이유가 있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제 에, 색깔론 가지고 어, 주로 공세를 많이 폈는데 요즘 색깔론이 안 먹힙니다.
네. 아, 안 먹이.
<laughs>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아, 이제 민생이 어렵고 하니까 아, 경제 파탄론, 경제가 파탄됐다 이렇게.
예. 경제 파탄론 총선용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예. 아, 그렇죠. 그 경제 공포 마케팅 하는 거죠, 지금.
총선용 경제 파탄론? 아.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그 뭐 지금 이제 정, 정의당에서 심상정 대-, 의원이 파악하시는 부분은 그런 거다. 여하튼 다시 정개특위 얘기로 좀 돌아와서 정개특위는 어쨌든 열었어요.
네, 네.
문을 열었는데 곧 문을 닫아야 돼요. 이대로라면. <laughs> 기한 연장이 안 되면. 기한 연장을 해야 된다고 하시는 이유는 뭡니까? 왜냐하면 한국당에서는 아니 이미 패스트트랙을 저 트랙에다가 정개특위에서 만든 안을 선거제 개편안을 올려놨는데 그럼 이거는 시간이 가면 어쨌든 본회의로 갈 건데 음. 왜 정개특위를 계속 가동해야 되냐? 굳이 왜 연장해야 되는 것이냐? 이렇게.
그러니까 그 자유한국당의 억지가 그 혹세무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개특위는 특별위원회는, 특별위원회가 원래 육 개월로 돼 있기 때문에 계속 연장할 수밖에 없지만, 아, 매 선거 때마다 정개특위는 선거와 관련된 모든 사항을 처리할 때까지는 거의 사실 자동 연장돼 왔습니다.
예. 예. 아, 그랬습니까?
그리고 예, 그럼요.
과거에도? 아.
작년에 저를 정개특위 위원장을 하라고 하길래 제가 그 당시 홍영표 원내대표, 또 김성태 원내대표, 또 김관영 대표 같이 만났을 때 내 임기가 언제까지냐?
예, 예. 예. 예.
<laughs> 제가 물어봤어요.
<laughs> 예, 예.
육 개월 하다가 잘리, 잘리면은 이 어려운 선거제도 개혁이 되겠냐?
어.
그랬더니 특위가 육 개월마다 연장하게 돼 있어서 그렇지 사실상 내년 선거까지, 선거 때까지입니다. 세 사람이 이구동성으로 그렇게 확인을 해줬거든요.
아, 누구누구라고요? 김, 그러니까 바른미래당 원내대표들, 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도 계셨어요?
당시에 원내대표들이죠. 예, 그러니까 김성태 원내대표죠.
계셨어요?
아, 물론이죠. 예, 예.
아하.
그리고 지금까지 정개특위는 어, 계속 연장돼 왔던 것이 관행이에요.
음.
더더군다나 이번에는 자유한국당이 국회 에, 그 문을 못 열게 해가지고 내년 선거와 관련된 어떤 것도 지금 하나도 처리된 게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 더, 더 절실하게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아.
이제 여기서 정개특위가 종료되면 안전행정위원회로 가서 어, 글로 넘겨서 한다고 하는데 안행위로 가면 사실은 어, 이 선거제도 또는 내년 선거와 필요한 선거에 필요한 조항들을 집중해서 할 수가 없거든요.
예, 예. 음.
그래서 특위를 만든 거란 말이에요.
음, 아하.
예. 내년 총선을 어, 차질 없이 잘 치르려면은 반드시 특위가 구성이 돼야 돼요.
패스트트랙에 올린 그 선거제 개편 안도, 안도 여기서 합의를, 논의를 더 하기도 하는 거고요. 연장해서.
아니, 자유한국당이 계속 요구하는 게 뭐냐면 합의 처리예요.
아니면 그건 끝난 거예요?
왜 일방적으로 하냐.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일방적으로 하는 거는 여야 사당이 아니고 지금 자유한국당이 제멋대로 하는 거죠.
음. 음.
왜냐하면 어, 지금 벌써 오십이 일 됐지 않습니까?
예, 예.
패스트트랙 이후에 라도 그렇게 합의 처리가 진정성 있는 주장이라면 합의 처리를 하려면 심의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음.
빨리 열자고 그쪽에서 이야기를 해야 되고 빨리 매일이라도 어, 소위 열고 전체회의 열어서 어?
음흠.
합의안을 만들자 이래야 되는데 무조건 보이콧하면서 음. 합의 처리만 주장하니까 저는 자유한국당이 에, 애먼소리 하지 말고 어, 선거제도 개혁을 할 것이냐, 어? 아니면 절대 개혁을 하지 않겠다는 것이냐를 분명하게 에, 입장을 표명해야 된다고 봐요.
음흠. 한국당에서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좋다! 연장을 정의해야겠으면 정개특위 위원장을 다른 사람으로 교체해라. <laughs> 심상정 위원장은 안 된다. 심상정 보이콧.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이게 자유한국당에서 심상정을 너무 미워해요.
<laughs> 뭘 그렇게 밉보이셨어요? 심 위원장님?
<laughs> 그러니까 제가 어, 뭐 위원장 자리에 연연하는 것은 아니죠. 근데 이제 심상정을 반드시 해고를 시켜야 되겠다, 어?
예. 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결국은 이제 에, 개혁과 반개혁의 싸움인 거죠. 그러니까 심상정 위원장을 자르겠다는 거는 뭐 사람을 뭐 교체하겠다는 건 아니고, 제가 뭐 밉게 생겼습니까?
예.
예쁘게 생겼는데.
<laughs> 예쁘게 생기셨어요. 예.
<laughs> 그랬는데 자유한국당이 반대하는 건 결국은 선거제도 개혁 안 하겠다. 어?
그럼 심상정이란 예, 예.
그리고 이제 자, 민주당한테도 계속 이야기하는 거죠. 어? 왜 그래? 어? 없던 일로 해. 이렇게 지금 계속 압박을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어,
그래서 이것은 뭐 심상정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지금 이제 대한민국 정치 개혁을 밀고 갈 거냐, 아니면은 어, 자유한국당의 몽니에 떠밀리는 떠밀려서 진짜 후퇴를 할 거냐, <laughs> 이, 이 기로에 서 있다 지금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음. 패스트트랙에 올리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더 상징적인 사람 심상정이라는 사람이 내려와야 와야 우리는 정개특위 동의하겠다라는 걸로.
아니 백십일 석이나 갖고 있는 자유한국당이 예? 왜 뭐 아직 이렇게 작은 당을 이렇게 핍박하고, 이게 뭐 전형적인 갑질 아니고 뭡니까 이게. <laughs>
아, 그렇게 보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각에서 근데 이런 얘기도 나와요. 이 연동형 비례제가 강화되면 아, 결국 소수당들도 이 저 득표율에 비례해가지고 의석을 많이 확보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지역구에서 일 등 안 해도.
그거는 이제 연동형 비례제 때문에 저 의석을 더 확보하는 게 아니고 국민이 예?
음.
작은 정당이든 큰 정당이든 어, 더 큰 지지를 했을 때 현재 승자독식 선거제도가 그 국민의 평가를 가로막고 큰 당에게 보너스를 더 주는 제도로 돼 있기 때문에 그걸 바로 잡으려고 하는 거지.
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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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제가 그 질문하고 싶은 부분은 그렇게 되면 대한애국당 같은 이제 소수당도 뭐 정의당뿐 아니라 대한애국당 같은 소수당도 비례의원을 더 많이 확보할 가능성이 커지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유한국당이 반대하는 거 아니냐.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네. 네.
대한애국당이 커져서 보수의 표가 분열될까 봐 이런 분석 내놓는 분도 계세요.
음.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자유한국당이 그 애국당을 핑계로 어, 선거제도 개혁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에, 그건 진짜 어, 자신들이 져야 될 책임을 엄한 대로 떠넘기는 거예요.
예. 아니, 물론 공식적으로 대한애국, 아, 자유한국당이 그렇게 얘기한 건 아니고 그런 분석들이 나오는 거죠.
왜? 아니, 아니, 뭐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의원님들이.
아, 의원들 개인적으로는 하세요?
예, 예. 개인적으로 이야기하면, 어, 자, 저기, 대한애국당이 교섭단체 되면 어떡하냐.
아. 어, 예, 예. 아, 개인적으로 하세요?
어? 아, 그런 얘기 하죠, 그럼.
사석에서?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렇군요. 예, 예.
어, 그, 자유, 그, 대한애국당을 키우는, 키운 가장 큰 책임이 황교안 대표한테 있다. 어? 뭐, 나경원 대표도 마찬가지고, 원래 박근혜 정치를 단절해서 국정농단 같은 거 더 이상 안 하겠다.
어, 왜요? 음흠. 음.
보수다운 보수를 하겠다. 이게 에, 탄핵을 한 팔십 퍼센트 국민이 이제 자유한국당에 요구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런데 에, 당권 선거를 계기로 해서 박근혜 마케팅을 하면서 결국 박근혜 정치를 부활시켜 놨고 그 나비 효과가 지금 제 대한애국당을 키우고, 어, 키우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음. 아. 키웠다! 힘을 실어줬다!
어, 당연하죠. 어.
아, 그렇게.
그러니까 이제 에, 박근혜 정치는 어, 더 이상 연장돼서는 안 된다 이렇게 선을 그었어야 되는데 그 선을 그은 것이 아니라 거꾸로 활용하고 어, 태극기 부대한테 표 달라고 또, 어, 박근혜 마케팅하고 이렇게 하면서 어, 박근혜 에, 그 전 대통령이 정치가 부활하고 있는 거죠.
음, 음. 음. 예, 예. 부활하도록 알겠습니다.
그 전적인 책임이 황교안 대표에 있는 것이지 자유한국당에 있는 것이지 그걸 왜 엠원 선거제도 어, 탓을 합니까?
음. 음, 음. 예. 심상정 정개특위 위원장, 심상정 의원 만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러니까 위원장 자리는 내놓지 않으실 거란 얘기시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물러나진 않을 거다.
제가 뭐
물러나더라도.
아니 제가 뭐 힘이 없습니다. <laughs> 해고를 하면은 해고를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저는 비정규직이고 <laughs> 저희 정의당이 교섭단체도 아니기 때문에 발언권도 없고 어, 뭐 처분에 뭐 예, 당하면 당해야 되는 <laughs> 상황인데 문제는 이제 어, 심상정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이제 정치개혁의 앞으로 어, 비전에 관한 문제라고 봅니다.
예. 예, 예, 예. 예. 기다리겠다? 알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아까 그 말씀 하셨어요.
예.
예. 지금 시간이 별로 없는데 한 가지만 더 여쭐게요.
네네.
사실은 당대표 지금 출마하셨잖아요.
네네.
정의당 당대표.
네.
어제 후보 등록이 마감됐거든요.
네네.
심상정 의원 그리고 양경규 전 민주노총 부위원장 두 분이 출마하셨습니다.
네.
워낙 많이 받는 질문이시겠지만 <laughs> 왜 다시 심상정 대표냐 <laughs> 이런 얘기와 또 어대심 아니야? 어차피 대표 심상정 아니야? 뭐 이런 얘기 나오거든요. 두 개 한꺼번에 답 주시죠.
어, 우리 정의당이 유능한 대중정치인이 더 어, 이제 양성이 되고 음. 또 제대로 세대 교체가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일은 지금 군소정당 시대를 마감하는 겁니다.
예. 음흠.
이 작은 정당에서 무슨 후계자를 키워서 어, 지도자를 양성할 수도 없, 없고요.
예.
어, 이제 교섭단체 이상의 큰 당이 돼서 어, 국정에도 개입력을 높이고 또 각 상임위원회에서 간사도 하고 이렇게 해서 어, 서로 그 경쟁하는 과정에서 어, 리더십들이 이제 성장할 거라고 보고요.
예. 음. 예.
그게 제가 해야 될 책임이다.
예.
그 다음에 어대심은 제가 만든 말이 아니고 언론이 <laughs> 만든 말이고 우리 정의당으로 보나 대한민국 개혁의 미래 저 명운을 가르는 그런 선거이기 때문에 에, 우리 당원들이 그 어느 때보다도 어, 아주 신중하고 또 집중도 높은 그런 어, 그 선거를 치르게 될 거다.
예. <laughs> 음.
저도 그런 무거, 무겁고 또 어, 아주 신중한 그런 우리 당의 미래를 가지고 당원들과 소통하고 이렇게 책임 있게 선거를 치르겠습니다.
예. 음흠. 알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네. 심상정 위원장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김현정의 뉴스쇼는 청취자 여러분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트위터, 페이스북, 레인보우 게시판, 그리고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일이일이, 우물정 일이일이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여러분과 함께 만듭니다.